예, 안녕하십니까. 장달영 변호사입니다. 설 연휴 어, 마치고 첫 방송입니다. 오늘은 최근 어, 연예계 스포츠계의 핫 이슈로 떠오르고 있는 어, 학폭 사태와 관련해서 어, 그 어, 이야기를 어, 할까 합니다. 어, 여러분들도 뭐 잘 아시고 계시죠? 지금 연예계 스포츠계의 학폭, 학교 폭력, 어, 그 폭로로 인해 가지고 지금 논란이 일고 있는데, 그 연예계 또 스포츠계 일부 어, 그 유명 인사들이 학창 시절 때 이른바 이제 학교 폭력이죠. 학교 폭력의 가해자였다는 그런 그 사실을 폭로하는 피해자의 어떤 그 폭로가 있었죠. 그래서 그거로 인해서 또 몇몇 연예인 또 스포츠 스타 선수들은 그 사실을 인정을 하고 어, 또 용서를 구하고 어, 또 하고 있는데요. 어, 그 이 학폭이, 학폭이라고 하는 것은 당연히 이것은 이제 범죄 행위고, 그 다음에 이건 뭐 폭력, 어, 폭력성, 어떻게 보면 또 심하게 얘기하면 또 야만적인 행동이라고 할 수도 있고 아주 비윤리적인 그 행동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어, 그러나 이제 또 이러한 학교 폭력 문제를 이런 피해자의 폭로로 인해서 촉발된 이 학교 폭력 문제를 처리하는 과정에서도 어, 또 합리적이고 또 윤리적이고 어, 그런 어떤 모습으로 모양새로 이것이 이루어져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 처리하는 과정에서 이른바 여론, 국민감정법에 너무 거기에 의식을 해서 어, 비합리적이고 또는 심, 심하게 얘기해서 야만적으로 또는 폭력적으로 그것을 또 처리한다면 그것은 또 하나의 음, 폭력이다라고 얘기할 수가 있겠죠. 어, 무슨 얘기냐면 어, 지금 제 뒤에 보이는 그 흥국생명 그 소속 어, 여자 프로 선수, 배구 선수가 있죠. 두 선수 쌍둥이인데 제가 뭐 굳이 실명은 거론하지는 않겠습니다. 지금 두 선수의 이제 그 두 선수가 그 중학교, 어, 고등학교 때도 포함되는 것 같던데, 아무튼 그 두 선수로 인해서 그 학교 폭력을 당한 피해자가 에스엔에스에서 그 이제 피해 사실을 폭로를 했는데요. 그래서 지금 여론에 이제 어떤 그 분노를 어, 자아내고 있는데, 어, 그래서 지금 이 두 선수들이 뭐 사과를 하고, 그다음에 또 소속 흥국생명 배구단에서도 또 사과, 아, 성명문을 발표하고 또 하-, 했고, 그다음에 또 이제 뭐 자체적으로 뭐 출전을 시키지 않겠다라고 하는 두 선수를 그런 것까지 또 발표하고 했는데, 어, 특히 오늘, 오늘 이제 배구협회에서, 배구협회에서, 어, 다음과 같은, 어, 입장 발표를 했습니다. 여러분 지금 사, 어, 화면에 보이는 것처럼, 어, 학교 폭력에 대한 대한배구협회 입장문 이렇게 하면서 뭐 여러 내용이 있는데요. 그래서 핵심은 이겁니다. 두 선수를, 어, 국가대표 및 국가대표 선발 및 운영 규정에 의거해서 차후 무기한으로 국가대표팀, 국가대표 선수로 뽑지 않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쉽게 말하면 이제 여론이 잠잠해질 때까지 국가대표로 선발하지 않겠다라고 하는 것인데요. 어, 저는 오늘 이 발표를 보고 그 다음에 이 배구협회의 관계 규정을 찾아보고 든 생각이, 과연, 어, 배구협회의 이런 조치가, 음, 절차적으로 합당하고 합리적이고, 어, 한 것인가라는 그 의문을 갖지 않을 수가 없었습니다. 다시 말하면 절차와 규정을 무시한 이것도 하나의 어떤 그 국민 감정법에 너무 매몰된 그런 처사가 아닌가. 어, 이 법치주의라고 하는 것, 이 스포츠계도 하나의 작은 사회라고 한다면 여기에서도 우리가 지배하는 가치 중에 하나는 이제 법치주의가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러한, 어, 스포츠의 어떤 행정이라든가 이런 부분도 다 그 관계 규정, 관-, 관련 절차에 따라서 이루어져야지, 그런 규정들 절차를 깡그리 무시하고, 어, 한다면 그것은 또 하나의 어떤 폭력이라고 얘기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여러분들 어떻게 생각하는지는 모르겠지만, 뭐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런 거 다 무시하고 두 선수를 무조건, 어, 처벌해야 된다, 책임을 물어야 된다라고 하면 그것은 또 지나친 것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이 들고요. 어, 이 배구협회의 이러한 국가대표 자격 박탈, 두 선수에 대한 자격 박탈이 과연 규정과 절차를 무시한 것이냐에 대해서는 제가 그, 어, 무시한 것이다라고 하는 점에 대해서는 제가, 어, 그 근거 규정을 제가 여러분들한테 지금 보여드리겠습니다. 어, 지금 여러분 화면에 이제 국가대표 결, 어, 선발 운영 규정, 대한배구협회의 그 관계 규정을 지금 화면에 보, 어, 보고 있는데요. 어, 여기 보면 어, 바로 이제 제십일 조 결격사유 해가지고 국가대표로 선발될 수 없는 결격사유를 딱 규정을 하고 있, 있습니다. 뭐 금고 이상 실형을 선고받고 오 년이 경과하지 아니한 사람, 어, 그 다음에 뭐 체육회 또 관계단체에서 폭력행위로 일 년 미만의 자격정지 징계 처분을 받은 사람, 어, 뭐 이런 경우를 그 국가대표, 어, 자격을 박탈하는 그런 사유로 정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규정 쭉 보면, 어, 이 두 선수는 뭐 자격정지를 받거나 또는 뭐 이런 형사처분은 그 학폭과 관련해서, 어, 징계를 받거나 뭐 형사처분을 받은 경우는 아니죠. 어, 또 사실, 아, 이게 아마 그 상당한 기간이 지난 것이라, 어, 이게 형사적으로는 공소시효가 또 완성이 될 수도, 수도 있고요. 그래서, 어, 지금 현재로서는 두 선수에 대해서 국가대표 자격을 박탈할 수 있는, 어, 적용할 수 있는 조항은 이 해당 조항에서는 이것밖에 없습니다. 뭐냐면, 어, 제십삼 호인가요? 이게 조금 화면이, 어, delay 되고 있는데, 예, 여기 있네요. 어, 여기 보시면, 음, 십삼 호 기타 불미스러운 행위로 사회적 물의를 야기한 임원 선수입니다. 아, 이게 화면이, 예, 어, 죄송합니다. 조금, 예, 이게 됐네요. 여기 보면 십삼 호 기타 불미스러운 행위로 인한 사회적 물의를 야기한 임원 선수거든요. 당연히 학폭, 폭력행위, 타인, 타인에 대해서 폭력을 행사한 경우는, 아, 사회적 물의를 야기할 수 있는 불미스러운 행위면은 틀림이 없죠. 아, 그러나 예를 들어서 뭐, 어, 칠, 팔 년 이전에 학창시절, 어, 학폭 행위가 여기에 해당할 수 있느냐라고 볼 때는 아니다라는 것이죠. 왜냐하면 이 앞서서 얘기했던 어떤 뭐 형사처분이라든가 징계처분을 받는 그 조항과의 체계적 해석에 의하면 이 십삼 호 행위는 그 국가대표 선발 당시 그, 어, 전에 그래도 어느 정도 기간, 가까운 기간 내에 그 불미스러운 행위를 어, 얘기하는 것이거든요. 이것을 칠, 팔 년 전 학창 시절까지 그렇게 확장 해석할 수는 없는 것입니다. 다른 조항, 아, 아까 위에서 얘기했던 뭐 형사처분, 금고 이상의 형사처분이라든가 또는 뭐 일 년 이상의 자격정지 받은 경우도 그 자격, 그 징계 그 기간이 종료되면, 기가, 그 지나면 국가대표 자격이 주어지는 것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어, 이 불미스러운 행위, 이것은 어, 국가대표 선발 당시에 어, 고, 어, 부, 어, 저, 가까운 시일 내에 어떤 기간으로 한정이 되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 이 제십삼 호를 적용을 할 수가 없다는 얘기죠. 이 두 선수에 대해서는. 어, 배구협회는 성명서에서 구체적으로 어떤 조항인지는 뭐 자세히 밝히지 않, 않지만 제가 쭉 한번 국가대표 선발 및 운영 규정을 봤는데 이 선수에게 그런 국가대표 자격을 박탈할 수 있는 근거로 할 수 있는 조항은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러면, 어, 배구협회의 이 대표 선발 제외, 무기한 선발 제외는, 어, 규정을 무시한 것으로 볼 수가 있겠죠. 어, 그 다음에 또 이제, 어, 요 다른 조항이 하나가 있는데요. 요것을 또 보면, 어, 그렇습니다. 어, 다른 하나는 뭐냐? 이 징계 규정이 있는데요. 배구협회의 징계 규정인 스포츠 공정위원회 규정이 있습니다. 이 규정의 제이십오 조의, 여러분 지금 화면에 보이시죠? 이십오 조의 이에는 징계 시효 해가지고요. 아, 스포츠 공정위원회는 징계할 사유가 발생한 날로부터 삼 년, 이러한 폭력인 경우에는 오 년이 지나면 심의 의결하지 못한다. 다시 말하면 폭력인 경우에 오, 그 폭력이 발생한 날로부터 오 년이 지나면 심의 의결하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징계를 내려주, 내릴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두 선수의 경우를 보더라도 이미 뭐 오, 육, 오, 육 년이 지나죠. 학창 시절. 그러니까 두 선수에 대해서는 지금 징계 절차를 밟아서 징계를 내릴 수도 없는 것입니다. 이 징계 규정에 의거해서. 그리고 또, 음, 아까 제가 국가대표 선발 규정에서는 보여드리지 못했지만 국가대표 선발에 관한 사항을 심의하는 기구로서, 조직으로서 경기력 향상위원회가 있거든요. 이런 국가대표 선발 제외하는, 제외한다 하더라도 이것은 경기력 향상심의위원회 심의를 거쳐야 하는 것이죠. 그러나 성명서 내용 어디에도 이러한 경기력 향상위원회 심의를 거쳤다는 내용도 없습니다. 그러니까 징계를 내릴 수도 없는, 어, 그러한 사유를 가지고 이미 징계 시효가 완성된 그런 학폭 사유를 가지고 징계 그 경기력 향상위원회 심의 절차를 거치지도 않고 대표 선발 규정에 어긋나게 그냥 일방적으로 두 선수에게, 두 선수에 대해서 국가대표 선수 자격 박탈이라고 하는 제재를 내렸다는 것이죠. 예. 그래서 지금 이 두 선수에 대한 이 국가대표 무기한 국가대표 자격 박탈이라는 조치가 이것은 문제가 있다라고 볼 수밖에 없는, 없는 것이죠. 여러분 이해 가십니까? 예, 이해 가시죠? 예, 그렇습니다. 음. 그래서 어, 과연 이런 경우에 이런 경우에 이 두 선수 당연히 이제 비난받아야 하죠. 비난받아야 하는데 과연 어, 관계 규정 절차를 무시하고 두 선수에게 바로 국가대표 선발 자격, 자격을 박탈하는 것이 옳은 처사냐? 그걸 봤을 때는 아니다라고 얘기할 수가 있고요. 아까도 얘기했지만 스포츠라고 하는 것은 룰, 룰, 룰을 지키는 것이 기본 핵심 가치 아닙니까? 그런데 이러한 제재를 내리는 것도 룰에 의하지 않고 오히려 룰을 벗어나서 룰을, 룰에 위배돼서 내린다고 한다면 그건 문제가 아닐 수 없다. 물론 그렇다고 해서 제가 두 선수를 뭐 두둔하거나 아니면 두 선수에 대해서 책임을 묻지 말아라, 묻지 말자 이렇게 얘기하는 것은 아니고요. 당연히 두 선수는 예를 들어서 뭐 칠, 팔 년 전의 일이라 하더라도 충분히 사리 판단을 할 수 있는 중학교, 고등학교 학생 신분으로서 그런 학교 폭력이 옳지 못하다라고 하는, 해서는 안 될 행위라는 것을 잘 알고 있는 이들이 그런 행위를 했다는 점에서 당연히 비난을 받아야 하고요. 거기에 대해서는 책임을 또 물어야 해야 되고요. 두 선수는 어, 당연히 그 책임에 따른, 어, 그 두 선수에 대해서는 책임에 따른 어떤 조치가 있어야 된다라고 저도, 어, 얘기하는 거고요. 다만 그러한 것을, 어, 해결하는 과정에서 이, 어, 이번 대한배구협회의 그 규정을 무시한 국가대표 자격 박탈이라고 하는 이런 거는 안 되고 이왕이면 룰에 의해서 해결하도록 하는 것이 좋다라고 하는 것이고요. 제가 조금 전에 얘기한 것처럼 룰에 이 두 선수를, 이 두 선수에 대해서 뭔가 제재를 내릴 수 없다고 한다면 그러면 좀 더 다른 방법으로 그러한 어, 조치를, 조치가 내려지도록 하는 것은 어떤가. 가령 예를 들어서 두 선수와 협의를 해서 두 선수와 얘기를 나누어서 이왕이면 두 선수가 스스로 자진해서 국가대표에서 빠지는 일정 기간 국가대표 자격을 반납하는 조치를 취하고 그러한 어떤 자숙하는 모습을 보이도록 하거나 또는 이러한 국가대표 자격을 반납하는 그러한 성명서를 발표할 때 대한배구협회에서 일방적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여기에 두 선수의 이름도 들어가면서 두 선수도 같이 하는 모양새를 취한다면 똑같은 국가대표 자격 박탈이라는 효, 효과는 똑같지만 그러나 그 모양새가 두 선수가 책임을 지는 자세로 어, 하는 것이기 때문에 또 이러한 룰에 위배되는 모습이 아니기 때문에 훨씬 더, 훨씬 더 합리적이고 그 다음에 또 음, 그렇게 아주 극단적인 음, 그런 모습이 아닌 그런 합리적인 모습으로 어, 되는 것 아닌가. 아, 이것이 훨씬 더 어, 이런 어, 학폭으로 인한 두 선수에 대한 책임을 묻는 어, 올바른 처리 과정이 아닌가, 이제 그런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그 전에도 제가 한번 이와 유사한 그 관련해서 국민감정법 얘기를 했는데요. 어, 국민감정법을 무조건 뭐 무시해서도 안 되지만 그렇다고 해서 국민감정법을 너무 거기에 의식을 해서 규정과 절차와 어떤 기본적인 룰을 또 무시해서는 안 된다. 그런 어떤 적절한 조화를 통해서 문제를 해결하는 과정이 필요하다라는 얘기를 제가 하는 것입니다. 예, 그래서 오늘은 두 선수에 대한 국가대표 자격 박탈과 관련해서 그러한 문제점을 지적을 했습니다. 네, 그럼 다음 방송에서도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